자, 이번에 들을 이야기는 책에는 여러 가지 재밌는 이야기들이 아주 많지요. 아, 제목은 아무거나 휙! 옛날 옛날에 아무거나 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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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는 꿀꿀꿀 아기 꿀꿀이가 있었대요.
어이, 주머니에 이게 뭐야? 에이,
휙! 과자를 먹고 나서도 휙! 사탕을 먹고 나서도 휙! 헉, 이러면 안 되는데. 꿀꿀이가 지나간 자리에는 쓰레기들이 줄줄줄줄줄줄 줄줄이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꿀꿀이가 다니는 유치원에서 놀이동산을 가기로 했대요. 선생님은 표를 나눠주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얘들아, 이 표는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잃어버리면 안 돼요. 주머니에 꼭 넣고 잘 보관해야 된다. 네.
네, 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 꿀꿀이는 표를 주머니에 쏙 하고 넣었어요. 놀이동산을 돌아다니고 있을 때 꿀꿀이는 배가 고팠나 봐요.
아, 입이 좀 심심한데 뭐 먹을 거 없나?
주머니를 뒤지는데,
아이, 뭐야, 왜 이런 게 있어? 과자 봉지를 휙, 음료수 캔을 휙, 껌 먹던 껌도 휙,
주머니에 있는 모든 것들을 휙휙 다 버렸어요. 그렇게 휙휙 버리고 다니다가 꿀꿀이가 제일 좋아하는 범보카를 타러 왔지요. 우와, 범보카다!
우와, 범보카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빨리 가서 타야겠다.
모두 표를 준비하세요. 아이들은 표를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근데 잠깐, 표가 어디 있더라? 분명히 내가 주머니에 넣어놨었는데.
꿀꿀이는 여기저기 표를 뒤졌지만 찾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꿀꿀이는 땅을 보며 내가
어디다 버렸지?
돌아다니고 있을 때 저기에 있던 사자가
에휴, 누가 껌을 버려가지고 내 머리에 붙어버렸네. 어우, 어우, 열받아. 아이, 기분이 안 좋아. 잡히기만 해봐라.
꿀꿀이는 어떻게 내가 버린 껌인데
아이고, 미안해라. 조심 조심 조심.
도망갔어요.
아이, 내가 버린 껌 때문에. 아이고, 어떡하지, 미안하네.
저기 옆에서는
매.
아이고, 허리야, 허리 아파. 누구지?
매.
양이 꿀꿀이가 버린 과자 봉지 때문에 휙 넘어졌나 봐요.
매. 아이고, 넘어져서 일어날 수가 없어. 매. 매. 매.
꿀꿀이는 그걸 보고
어떡하지? 다들 나 때문에 미안하네.
그제서야 꿀꿀이는 쓰레기를 버렸더니 친구들이 불편하구나 라는 걸 알게 되었대요. 그렇게 속상해서 땅을 보고 다니던 꿀꿀이는 표를 찾게 되었어요. 우와, 표가 여기 있잖아! 표를 주우며 꿀꿀이는
아이고, 내가 주머니에 있는 걸 다 휙 버렸더니 소중한 내 표도 버리고 내가 버린 쓰레기들 때문에 친구들이 너무 힘들었잖아. 아이, 미안하니까 이제부터는 쓰레기 버리면 안 되겠다
하면서 주변에 있는 쓰레기들을 다 주워서 쓰레기는 어디에 넣어야 돼요? 쓰레기통에 쏙 넣고 친구들이 타고 있는 범퍼카로 달려가서
얘들아, 같이 타자.
그렇게 범퍼카를 재밌게 탈 수 있었답니다. 친구들도요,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버려야지 다른 친구들이 불편해하지 않는데요. 동생, 엄마, 아빠, 선생님도요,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버려야 돼. 쓰레기통에 버리는 이유는 친구들이 불편하면 안 되니까 선생님도 쓰레기통에 버리는 거예요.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버려야지 다른 친구들이 불편하지 않대요. 그리고 너무 지저분한 곳을, 그리고 쓰레기가 너무 많으면 기분이 안 좋아요. 그래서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넣어야 돼요. 쓰레기를 밟고 양처럼
<laughs>
잘 안 되네 하고 넘어지면 친구 아프잖아. 그러니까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잘 넣어주세요. 자, 우리 그럼 오늘 이야기도 끝!